특정한 관계, 환경에 따라 나타나는 외적 인격 혹은 태도는 각양각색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부모님과 있을 때는 아들, 딸의 역할을, 직장에서는 이를 성실히 수행하는 직장인의 역할을, 친구들 혹은 연인, 배우자와 있을 때 우리가 내보이는 모습은 모두 다릅니다. 각각의 상황에서 우리는 자식의 페르소나, 사회인의 페르소나, 배우자의 페르소나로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페르소나는 정신분석가 칼 융이 제창한 개념으로 외부 세계와의 관계에서 자아가 형성한 외적 인격 혹은 외적 태도를 말합니다. 융은 개인에게 준 역할, 의무, 약속, 그 밖의 여러 행동 양식을 페르소나라고 불렀고 그것은 외부 세계와의 관계에서 필요한 것인 만큼 외적 인격이라고도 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페르소나라는 단어의 어원은 고대 그리스 연극에서 배우들이 쓰는 가면에서 유래하였습니다. 연극에서 가면을 썼다 벗었다 하면서 여러 역할을 연기할 수 있는 것처럼 우리는 페르소나라는 가면을 쓰고 사회가 우리에게 요구하는 일정한 행동 양식과 역할을 수행하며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페르소나는 사회 안에서 살아갈 때 꼭 필요한 것이기도 하지만 그것이 문제를 일으킬 때도 있습니다. 바로 페르소나와 자아가 지나치게 동일시 되었을 때입니다. 평생 동안 아내, 어머니로서 남편의 내조를 하고 자식들의 뒷바라지를 하며 살아온 중년의 여성이 자식들이 성장하고 남편과 소원해질 때 공허감을 느끼는 경우가 한 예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중년 여성은 아내, 어머니의 페르소나를 자신의 자아와 지나치게 동일시하였기에 그러한 역할을 더 이상 수행하지 못하게 되었을 때 깊은 차원의 공허감, 우울감을 느끼는 것입니다. 페르소나의 개념은 영국의 정신분석가 위니콧의 거짓 자기 개념과 비슷합니다. 거짓 자기란 세상에 적응해가는 과정에서 자아가 만들어내는 것이며 세상의 위협으로부터 참 자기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한다고 하였습니다. 이 거짓 자기 덕분에 우리는 주어진 역할들을 수행하고 환경 변화에 적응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융과 마찬가지로 위니콧도 거짓 자기가 지나치게 발달하고 참 자기가 자리 잡고 있어야 할 인격의 중심에 거짓 자기가 자리를 잡게 되는 경우 여러 문제가 발생한다고 보았습니다. 페르소나, 거짓 자기는 우리가 사회의 한 구성원으로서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것이지만 그것이 자아와 지나치게 동일시되고 우리 존재의 중심이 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페르소나는 내가 가지고 있는 여러 모습들 중 하나라는 것을 인지한다면 참 자기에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을 것입니다.